동수 가족 여러분, 드림 공동체 어린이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햇살이 좋은 오월달입니다. 오월에는 즐거운 일들이 가득하지요. 먼저 지난주에는 어린이날도 어버이날도 있었습니다. 모두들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냈나요? 오월은 가정의 달이라고 하잖아요. 오월 한 달 동안 우리 가정을 돌아보며 또 우리 가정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사랑을 표현하는 드림 공동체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오월 오렌지 축제를 시작하였습니다. 교회와 가정이 함께하는 오렌지 축제인데요. 지난 주일은 온 가족이 함께하는 성찬과 어린이 세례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족의 시간을 통해 내가 받았던 또 우리 가족이 받았던 세례를 기억해 보기로 하였는데요. 모두들 세례식 사진을 가지고 있었나요? 지난주 가족의 시간을 통해 깜짝 퀴즈도 있었지요. 여기에 나온 어린이 세례를 받는 이 어린이는 누구였을까요? 바로 우리 드림랜드의 이효석 간사님이셨습니다. 이효석 간사님께서도 육 학년 때 어린이 세례를 함께 받으셨어요. 매년 육 학년 어린이와 가정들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어린이 세례 교육에 다른 가정들도 기대하며 기다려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번 주 가족의 시간 안내해 드릴게요. 우리는 오늘 예배 후에 인천대공원으로 소풍을 떠납니다. 가족과 친구들, 선교회와 목장이 함께 모여 출발하시면 되어요. 그곳에서 우리 함께 모여 이야기도 나누고 신나게 뛰놀며 즐거운 추억들을 가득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곳에서 함께 모인 모습들을 인증사진을 찍어 전도사님, 양육선생님, 마을지기 분들께 전해주세요. 전해주신 사진들은 콘테스트에 응모되며 콘테스트를 통해 선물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장미원 옆 등나무 아래에 본부를 두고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그곳에 오시면 시원한 물과 달콤한 아이스크림을 선물로 드립니다. 우리 잠시 후에 인천대공원에서 함께 만나요.
우리는 오늘부터 삼 주간 가족 사진의 날을 진행합니다. 가족들을 교회에 초대하여 함께 사진 찍어주세요. 사진 찍는 장소는 총 세 군데입니다. 세 군데 모두에서 사진 찍으셔도 좋아요. 찍으신 사진들은 인화하여 전해드리겠습니다. 교회와 가정이 함께하는 오월 오렌지 축제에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드림 공동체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잠시 후 인천대공원에서 만나기를 약속하며 다음 주 이 시간 가족의 시간에서 만나기를 약속하며 함께 인사할게요. 드림 공동체 가족 여러분 모두들 안녕!